가볍게 몸 푸는 의미에서 1, 2위를 맞춰볼게요.
오케이.
근데 그냥 간단하게 10대부터 40대까지 1위가 같은 메뉴였어요.
삼겹살 아닐까? 삼겹살 아닐까 그럼? 고기겠죠?
아, 데이트인데.
데이트가 삼겹살이라고?
스파게티 피자?
파스타. 정답 파스타.
정답 스테이크.
스테이크?
정답.
10대부터 40대까지 전부 다 파스타.
아, 정말?
그래, 맞아. 양식이니까 양식 많이 먹죠.
파스타가?
양식이니까 양식 많이 먹죠.
50대에서 60대 1위가 또 같아요.
음식.
아!
이 같아요.
그때 당시.
함박 스테이크? 함박 스테이크?
아, 아니에요.
정답하고 얘기하셔야 돼요.
아, 아니에요.
정답하고 얘기하셔야 돼요. 정답하고 얘기하셔야 돼요.
정답! 돈가스.
오!
맞아, 나도.
왜 갑자기 정답하고 다 바꿨어요?
표정 보고.
오, 정답.
정답.
아!
돈가스야?
경양식 식당을 가가지고,
그치, 우리 때는. 네. 아, 우리 대학교 때는 돈가스 하나 먹으면 큰 외식한 거예요.
뭘 썬다는 게.
그럼.
아, 근데 나 오늘 뭔가 마스크 쓰고 해야 될 것 같아요. 저 진짜 표정 못 감추는데.
오징어 게임 마스크 구해드려요?
진짜 하고 싶네요.
<laughs> 동그라미 세모.
네.
네.
그리고 2위는 10대부터 60대가 똑같은 음식이었어요.
그래요?
네.
2위.
갈비, 갈비. 정답, 갈비.
10대부터 60대인데요?
그래도 갈비.
네. <laughs> 지금 먹고 싶은 거 말고요.
10대가 갈비 먹으러 가요?
정답! 떡볶이.
아우! 아우! 정답.
와!
진짜?
와!
진짜?
와!
뭐야? 나 뭐 써 있어요?
아니요, 아니요.
아니, 지금 의상에 정답이 비쳐요.
나 뭐.
정답이 비쳐요. 그렇지? 그럼 맞아. 그잖아. 지금.
아, 그러네. 반사판이네.
대박이다. 그래서 거기서 내가 공짜로 봤어.
그죠? 보이죠?
공짜.
<laughs> 자.
즐거운 상상 채널 S.